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안티 시리즈 영상을 올리던 중에 팬들 중 어느 분께서 이천이십 년 이월 삼 일 한겨레 기사 내용은 오보 기사이며 두 명의 서로 다른 기자 팬이 있었다고 알려주었습니다. 저는 신문기사 보도 내용을 중심으로 반론 영상을 전해왔습니다. 그러나 신문기사에 보도되지 않았었던 세밀한 부분, 즉 비하인드 스토리를 제가 놓쳤기 때문에 사실을 바로잡는 정정된 정보를 시청자 여러분께 전하겠습니다.
어느 팬분께서 이진호 기자 방송에 나온 국카페 운영자는 황 기자가 아닌가요? 이 일을 전했습니다. 즉 슈가맨을 설득한 팬은 MAYBE 책을 같이 쓴 기자와 서로 다른 사람이라고 영상 댓글창에 글을 남겼습니다. 저는 그분에게 황 기자는 누굴 말하나요? 라고 반문했습니다. 또 다른 팬분께서 두 사람의 측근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다는 증거로서 양준일님의 예전 영상 주소를 소개해서 확인했더니 측근 두 사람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양준일님은 같은 시기에 동시에 두 사람으로부터 책을 쓰자는 권유를 받았는데 두 사람 중에서 책에 대한 방향성과 스타일이 서로 통하는 사람을 선택 후 MAYBE 책을 내게 되었다는 설명이었습니다. 영상 시청 후 황 기자를 검색해보았으나 관련 글들은 거의 삭제된 상태입니다. 측근 한 사람은 스토리가 긴 인생 이야기를 추천한 것 같으며 또 다른 사람은 에세이 형식의 글을 제안한 것 같습니다. 양준일님은 인생사를 구구절절하게 다 풀기를 원치 않았으며 자신의 인생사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의미 깊다고 판단되는 내용들만 골라내서 산문시 느낌의 수필이 나오기를 바란 것 같습니다. 양준일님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면서 살아온 분이므로 인생의 핵심과 에센스 정수를 찾고자 노력해온 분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신의 노래의 작사를 브이투 시절 삼십 대 초반 나이대부터 했었던 분입니다. 양준일님은 시인 같은 분이었으며 인생의 참된 의미를 추구하는 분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양준일님과 MAYBE 수필집을 대필 후 매니저 일을 했던 분은 제외하고서 또 다른 안티 측근에 대해서 확인한 것만 전하겠습니다. 이진호 기자 유튜브 방송에서 양준일님에게 슈가맨 출연을 설득했었다는 국카페 여성 운영자는 여러 잡지사 근무 경력이 있으며 청소년 잡지사에서도 일한 것으로 나옵니다. 황 기자라고 밝혀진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도 십이월에 디씨 인사이드 안티겔의 안티들이 언론사와 유튜브의 이진호 기자에게 양준일 가수를 향한 공격성 허위 제보 작업들을 하고 나서부터 과연 그 주동자가 누구인지 찾기 시작한 후부터 소문이 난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안티들은 양준일 가수와 팬카페 운영진에 대해서 악의적이고 모함 섞인 허위 제보를 했는데 양준일님은 적극적인 해명 기사를 냈습니다. 그리고 안티들의 탈세 주장이 허위라는 것을 입증하는 언론중재위원회 답변을 전하면서 탈세 문제 없다는 보도기사를 냈습니다.
양준일님은 그 당시 자신의 심경을 전했는데 기사 내용은 다음 같습니다.
양준일 가수는 이와 관련 지난해 십이월 이십삼일 뉴스일과 만난 자리에서 최근 보토북 및 팬미팅을 포함 여러 사안에 대해 의혹이 제기되고 있는 데 대해
나를 괴롭히고 싶어 하는 것 같다. 이런 소문이 퍼지면 나의 이미지가 깎이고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안 좋게 보게 되지 않나. 그렇게 하다가 결국 내가 한국을 떠나게 되면 그들은 성공했다고 생각할 것.
이라고 말했다. 그는 이어
누가 공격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들은 그냥 양준일 세금 안 낸 거 아니냐? 라고 말만 하면 되지 않나? 그렇게 안티들은 나를 욕먹이려는 게 목적인 것 같다.
라며
그들보다 내가 치러야 할 대가가 더 크다고 생각하니까 이러는 게 아닐까 생각한다.
라고 밝혔다. 아무튼 유감스럽게도 양준일 가수를 공격하는 안티들은 순수팬들과 정반대로 처세를 합니다. 이미 유명해진 것은 어쩔 수 없으니 이미지를 추락시키고 대중적인 혐오감을 갖게끔 온갖 거짓말들은 다 동원해서 악플을 게시해대고 언론에 제보하고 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연예계에서 양준일을 퇴출시키자는 공동 목표에 혈안이 되었습니다.
이제 이천십구 년도 팬카페의 초기 여성 운영진으로서 이진호 기자의 유튜브 채널에 등장했던 사람이 황 기자라는 전제하에서 추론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황 기자가 말한 대로 슈가맨 방송 이후 구정 지나서 양준일님이 황 기자를 피했다면 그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양준일님이 황 기자에 대한 신뢰도가 반신반의 상태였었는데 백 퍼센트 신뢰가 깨진 큰 방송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더 이상 상대를 하면 안 될 사람이라는 충격적인 사건 발생 후부터 신뢰가 산산조각으로 백 퍼센트 깨졌기 때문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말일 가세연의 양준일 공격 방송과 이천이십 년 일월 육일 김용호 기자의 라이브 방송에서 팬카페 이야기와 가수 부인 활약으로 슈가맨에 나온 것이지 대중이 원한 것이 아니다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김용호 기자의 라이브 단독 방송에서 스타일리스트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김용호 기자는 양준일이 팬미팅 준비를 도운 스타일리스트에게 나가는 비용이 비싸다면서 돈에 인색하게 굴더라 면서 전문 기획자들을 고용해야 하는데 왜 구십 년대 사고방식으로 생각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디시길의 글을 검색해보니 그 당시 팬미팅 도운 스타일리스트는 무료봉사였지만 두 명의 측근 중 한 명이 업계에서 유명한 스타일리스트를 고용해보라고 권고했더니 양준일이 비싸다면서 거절했고, 그것 때문에 그 측근은 양준일을 먼저 끊었으며 전화가 올까봐서 먼저 전화를 차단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 스타일리스트를 권고했던 측근은 현장에서 있었던 일들을 사실대로 누군가에게 전하기보다 왜곡해서, 즉 거짓말을 뒤섞어서 양준일 가수의 인성이 좋지 않다는 쪽으로 오해를 하게끔 여기저기 떠들고 소문을 냈다는 소리가 아닌가요? 양준일 님이 한국에 돌아온 시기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일인데 십이월 삼십일일 팬미팅 당일까지 십여일 사이에 팬미팅 준비 과정들 중 에피소드 유형의 사소한 사건들을 못 참고서 안티들의 가세연 리베카 표절십이라는 제보기간에 맞추어서 스타일리스트에 대한 허위 정보와 팬카페의 가수부인 일까지 김용호 기자에게 신속하게 전달이 되어 전국민을 상대로 방송되었다면 과연 어느 누가 그런 식으로 공과 사를 구분할 수 있는 기본 도리마저 상실한 배신자를 자처했던 측근을 가까이 상대하려 하겠습니까? 한마디로 그 스타일리스트를 언급했던 측근은 안티들과 한통속이라는 의심을 이천이십 년 일월 초에 양준일님과 아내분에게 각인시켜 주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가수 부부는 심리적 충격을 엄청나게 받았을 것이라고 제삼자들은 당연히 공감하게 됩니다. 시청자분들도 역지사지 입장으로 생각해보시기 바랍니다. 양준일님과 아내분의 입장에서는 그 스타일리스트 제안을 했었던 측근을 손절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가수 부부와 황 기자라는 여성팬의 관계는 어느 시기부터인가 서로의 속아는 곪아 터지기 시작한 관계였었기 때문입니다. 슈가맨 방송 출연 이전부터 양준일 가수 부부는 팬카페 활동을 하다가 이상하고 황당한 일들을 겪게 됩니다. 이천십구 년 봄에 시작한 팬카페 운영자들과 여름 시기부터 불협화음이 생기기 시작했었으며 구글 계정이 해킹당한 사건이 생겼다고 합니다. 즉 양준일님의 모든 비공개 개인 사진들부터 기타 정보들까지 통째로 도둑맞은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 후에 해킹당한 사진들과 정보들은 인터넷 악플 던지기 용도로 악용됩니다. 특히 양준일 가수의 팬카페의 댓글이라면서 제이에이와이 닉네임으로 안티에 의한 가짜 조작성 댓글 캡처본이 등장한 것 같습니다. 안티들은 그 짝퉁 모함성 댓글을 조작 후 직접 캡처 후에 두고두고 양준일 가수와 부부에 대한 인격 모독성 악플들을 지금까지 반복적으로 인터넷에서 수년 동안 배포하면서 양준일 가수 부부 괴롭히기와 죽이기 작전을 끈질기게 반복했습니다.
양준일 님이 그 시기에 새벽에 썼다는 문제의 댓글 캡처본은 안티들이 자기네들끼리 모여서 새벽에 작성했을 수도 있는데 안티들의 연극성 짝퉁 닉네임의 댓글 작업물 결과가 분명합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한 일인지 다음 영상에서 뇌피셜을 풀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초순에 공식 팬카페에 가입을 했었으므로 그 이전 시기에 일어난 사건들을 자세하게 알 수 없으므로 뇌피셜을 동원해서 어떤 가능성을 최대한 추론할 예정입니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병 주고 약 준다. 등잔 밑이 어둡다. 아는 속담이 괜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용이 길어서 여기에서 매듭을 짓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